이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주연이가 너무 장군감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딱 들어오면서 귀걸이랑 뭐 소개하는데 애교가 몸에 배어 있더라고.
아, 나 애교 많아.
그럼 혹시 남자친구 앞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애교 재훈이한테 잠깐만 보여줄 수 있니?
왜?
야, 미안하다. 야, 미안하다. 가희한테 잠깐만 <laughs> 보여줄 수 있니?
뭐 해야 돼?
저기.
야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애교가 있다니까.
근데 누나가 일단은 애초에 약간 표정부터 애교가 있어.
약간 멍멍이 애교가 있어.
약간 눈썹도 움직이면서 느껴봐야 돼요, 진짜.
Flirting? 나 flirting 못해.
근데 요즘에 애견녀 스타일이 맥히거든. 재채기 할 때 어떻게 해? 재채기 할 때.
공연할 때 재채기 나오려고 하면은 그때 진짜 힘들거든.
그럼 앞으로는 이렇게 두 번. 이킁, 이킁. 이킁.
아, 그게 flirting이야?
응, 응. 근데 여자들끼리 있어 어떻게 해? 아씨! 아씨! 아씨, 존나 감기 올라나 보다.
많이 배워간다.
네, 근데 이제 공연할 때나 뭐 내가 좋아하는 남친구 앞에 있다 어떻게 한다고 해봐. 이렇게? 킁은 해야 돼.
이렇게?
어. 근데 우리끼리 있을 때는 이제. 이게 몸에 배야 돼. 이게 몸에 배야 된다고.